어느 작은 마을에 23살의 젊은 여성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수진이었습니다. 수진은 어렸을 때부터 힘든 가정환경 속에서 자라왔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심각한 도박 중독자였고 그로 인해 가족은 늘 빚에 시달렸습니다. 수진은 학교를 졸업한 후에도 제대로 된 직업을 구하지 못하고 아버지가 남긴 빚을 갚기 위해 이리저리 고생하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수진의 삶은 그야말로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매일같이 빚쟁이들의 독촉 전화와 방문을 받아야 했고 그녀는 그 상황에서 벗어날 방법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아버지의 빚을 갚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수진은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심지어는 자신의 몸까지 팔아 빚을 갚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녀는 스스로를 탓하며 눈물을 흘렸지만 다른 방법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밤 수진은 한 카페에서 잠시 쉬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곳에서 우연히 한 남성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민준이었고 그는 33살의 젊고 성공한 사업가였습니다. 민준은 경제적으로 풍요로웠지만 외로움 속에서 홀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수진의 초췌한 얼굴과 슬픈 눈빛을 보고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는지 물었습니다. 처음에는 망설였던 수진이었지만 민준의 따뜻한 태도에 마음이 열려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수진의 이야기를 들은 민준은 깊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는 수진의 상황이 얼마나 절망적인지를 깨닫고 그녀를 돕기로 결심했습니다. 민준은 그녀에게 아무 조건 없이 도움을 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돈으로 수진의 아버지가 진 모든 빚을 갚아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수진은 처음에는 그의 제안을 믿을 수 없었고 그의 선의를 의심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민준의 진심 어린 눈빛과 따뜻한 말에 결국 그녀는 그의 도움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민준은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그는 수진의 아버지가 진 빚을 모두 갚아주었고 더 이상 빚쟁이들이 그녀를 괴롭히지 못하도록 조치를 취했습니다. 민준은 수진에게 나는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단지 당신이 더 나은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은 수진의 마음 깊숙이 울려 퍼졌습니다. 다음 날 소년은 그녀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떠났고 그녀는 그에게 보답할 수 있는 어떤 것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녀를 몹시 슬프게 했습니다. 민준의 도움으로 빚에서 해방된 수진은 새로운 삶을 시작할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민준은 다음 날 아무 말 없이 떠났고 수진은 그에게 보답할 기회조차 얻지 못해 몹시 슬퍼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민준의 도움과 따뜻한 말은 그녀에게 큰 용기와 희망을 주었습니다.
수진은 스스로를 다잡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변화시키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낮에는 아르바이트를 하며 생계를 유지하고 밤에는 공부를 하며 자신의 역량을 키워나갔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고 어려웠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며 자신의 목표를 향해 달려갔습니다. 그렇게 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수진은 마침내 독립적이고 성공적인 여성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녀는 한 회사에서 중요한 직책을 맡게 되었고 더 이상 과거의 고통에 얽매이지 않는 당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민준에 대한 감사함과 미안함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바꿔준 은인이었지만 그녀는 그에게 아무런 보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수진은 민준을 찾아 그의 은혜에 보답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민준에 대한 정보를 찾기 위해 친구들과 지인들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그의 흔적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진은 마침내 민준이 한 병원에 입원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몇 달 전 심각한 교통사고를 당해 중환자실에서 치료를 받고 있었고 그동안 그의 사업체는 파산 상태에 이르렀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소식은 수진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과거 그녀를 구해주었던 사람이 이제는 자신보다 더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수진은 지체하지 않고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녀는 민준이 입원한 병실로 들어가 그의 초췌한 모습을 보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여전히 의식이 없었지만 수진은 그의 곁에서 결코 떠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녀는 민준의 병원비를 모두 지불했고 그가 회복할 때까지 정성껏 간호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민준은 점차 의식을 되찾았고 자신의 곁에서 헌신적으로 간호해온 사람이 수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놀랐지만 곧 깊은 감사와 감동을 느꼈습니다. 수진은 그에게 당신이 없었다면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없었을 거예요. 이제 제가 당신을 도울 차례입니다. 라고 말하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수진과 민준은 함께한 시간 속에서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민준이 병상에 누워있을 때 수진은 그의 곁을 떠나지 않고 정성스럽게 간호하며 그에게 따뜻한 위로와 희망의 말을 건넸습니다. 처음에는 민준이 자신의 처지에 대한 자책과 절망으로 마음의 문을 닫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진의 진심 어린 헌신과 다정한 말투는 그의 마음을 조금씩 열어주었습니다. 그녀는 민준에게 자신의 과거 이야기를 들려주며 그가 자신에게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다 주었는지 이야기했습니다. 그녀의 말 속에는 감사와 존경, 그리고 민준에 대한 깊은 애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민준은 수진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이 한 행동이 그녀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단순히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돕고 싶었던 것뿐이었지만 수진이 자신의 도움을 통해 새로운 삶을 만들어낸 모습을 보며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누군가에게 이렇게나 큰 의미가 될 수 있었다는 사실에 놀라웠고 동시에 수진에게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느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두 사람은 서로에게 점점 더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수진은 민준의 회복 과정을 지켜보며 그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용기를 북돋아 주었고 민준은 그런 그녀에게 점차 마음을 열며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어린 시절과 사업을 시작했던 계기, 그리고 교통사고로 인해 모든 것을 잃게 된 과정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민준의 이야기를 들으며 수진은 그의 내면에 자리 잡고 있는 상처와 고통을 이해하게 되었고 그를 더욱 깊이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과거의 아픔과 현재의 어려움을 공유하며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했습니다. 그들은 함께 미래에 대한 꿈과 희망을 이야기하며 점점 더 강한 유대감을 형성해 나갔습니다. 민준은 수진에게 나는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했지만 너를 만나고 나서야 내가 아직도 소중한 것을 가질 수 있다는 걸 깨달았어 라고 말하며 그녀에게 진심 어린 감사를 전했습니다. 수진은 그런 그를 보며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당신이 없었다면 저도 지금 이렇게 있지 못했을 거예요. 우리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거예요. 민준은 수진의 헌신과 사랑 덕분에 점차 회복되었고 다시 자신의 삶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과거의 실패를 딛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수진은 그의 곁에서 끊임없이 응원하며 그에게 필요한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민준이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를 구상할 때마다 함께 머리를 맞대며 의견을 나누었고 그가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따뜻한 조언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민준은 다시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 작은 규모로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더욱 신중하게 계획을 세우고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그는 수진의 도움과 지지를 받으며 조금씩 성과를 내기 시작했고 결국 그의 사업은 점차 안정화되며 성공의 길로 나아갔습니다. 민준은 다시 한번 스스로를 증명하며 자신의 삶을 되찾았고 그 과정에서 수진에 대한 사랑과 감사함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어느 날 민준은 수진에게 진심 어린 고백을 했습니다. 그는 그녀가 자신의 삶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다 주었는지, 그리고 그녀 없이는 지금의 자신이 있을 수 없었음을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수진아, 너는 나에게 두 번째 기회를 준 사람이야. 나는 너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말하며 그녀에게 사랑을 고백했습니다. 수진은 그의 말을 듣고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습니다. 민준 씨, 저도 당신 덕분에 새로운 삶을 시작할 용기를 얻었어요. 이제는 우리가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요. 그들의 사랑은 점점 더 깊어졌고 두 사람은 함께 새로운 미래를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손을 잡고 과거의 아픔과 상처를 치유하며 앞으로의 삶에서 서로에게 가장 큰 힘이 되어주기로 다짐했습니다. 민준과 수진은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함께 성장하며 행복한 삶을 살아갔습니다. 마침내 그들은 결혼식을 올리며 새로운 출발을 알렸습니다. 결혼식 날 민준은 하객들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오늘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합니다. 그녀는 저에게 희망과 용기를 준 사람이자 제 삶의 빛입니다. 수진도 그의 옆에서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민준 씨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두렵지 않아요. 우리는 함께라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을 거예요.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사랑 이야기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통해 성장하고 변화하며 더 나은 사람이 되었고 그 과정에서 진정한 사랑과 헌신의 의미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과거의 아픔을 딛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었습니다. 결국 그들의 이야기는 행복한 결말로 끝났습니다. 민준과 수진은 서로를 통해 얻은 사랑과 용기로 함께 미래를 만들어갔고 그들의 삶은 매일매일 더 빛나고 풍요로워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나 행운이 아니라 두 사람이 서로를 향한 깊은 신뢰와 헌신으로 만들어낸 기적 같은 결과였습니다. 이렇게 그들은 서로의 곁에서 영원히 행복한 삶을 살아갔습니다.